이야, 형님 하나 찍으세요. 오, 대박.
첫수!
첫수 축하드립니다.
히트!
자, 히트. 히트입니다. 어우, 사이즈 좋을 것 같아요.
5, 6, 6, 7? 못 들치면 됐다.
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사이즈 커, 사이즈 커.
오늘은 강릉 피문어 낚시 가고 있습니다. 뿌레너고 동생하고 서희 가고 있어요. 일단 인천 들렸다 가려고요. <laughs> 톨게이트를 잘못 들어가서 <laughs> 인천으로 들어가요. 오늘은 저희가 조금 색다른 낚시, 야간에 한번 피문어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지금 야간 낚시를 계획하고 출발했거든요. 지금 다른 회원님들한테는 비밀로 하고, 진짜 문득 의문이 들은 거예요. 왜 제 주변에도 피문어 낚시를 야간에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테스트 겸 저희가 야간 낚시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출조를 했습니다. 한번 결과, 야간 낚시의 결과 한번 기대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도 모르게 출발. <laughs>
걸렸습니다.
피문어가 야간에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한번 시도는 해보려고요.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화이팅! 자, 강릉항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화이팅해!
화이팅!
자, 준아 화이팅! 여기 보고 화이팅!
화이팅!
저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이렇게 올라온다고요?
이거 완전 나도 막 10kg, 20kg 못 잡아봐서 그 느낌은 모르겠어.
아, 이거 것 같기도 하고.
어망 같아요. 어망 같아요. 어망 같아요. 끌려오긴 해요.
올라오긴 해?
네. 어망이, 여기가 그렇게 어망이 있나? 해봐, 해봐. 몰라. 근데 진짜 대왕문어일 수도 있어.
대왕문어.
진짜 아직은 안 보입니다. 현재.
바닥이야! 바닥이야! 오는지 알고 장비를 했지만 바닥이야! 여기 영차! 자, 히트! 히트했습니다.
사이즈는 잡니다. 사이즈는 잡아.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오, 뜰채, 뜰채, 뜰채. 예, 사이즈 괜찮네. 나이스, 나이스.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나이스! 야호! 나이스 첫수. 오, 사이즈 좋아. 이야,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 대박. 이야.
형님 포인트 잘 왔죠? 이야, 형님 한번 찍으세요. 오, 대박.
첫수!
첫수 축하드립니다.
자, 라이브 시작. 야, 뭐야?
보세요?
아니, 몰라. 오, 왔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아니. 내가 이 문제감을 몰라. 온 거야?
아니요.
안 온 거야?
아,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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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온 거 같아. 온 거 같아. 자. 아닌가?
올라오는데? 저 있는 것 같은데?
아닌 거 같아. 아, 왔다. 왔어? 오케이. 뭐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오, 히트! 히트! 자. 앞으로 좀 갈게, 카메라. 저거. 자, 히트.
왜 이렇게 잘 잡어? 혼자 잡어. 히트.
그러니까 우리 방생 이런 방생 사이즈 이런 건 안 잡어.
역시 방생 사이즈는 아니야.
아, 괜찮네.
1kg 넘어.
오, 2kg.
야,
좋아, 좋아.
야, 2kg 기본 아니냐?
이야, 나이스.
자, 히트.
야,
저쪽에 보여줘야지.
아주 좋아.
아직 대왕은 못 잡았습니다. 히트. 아, 그냥 각자 잡은 거 가져가기로 했어야 되나?
늦었어, 이제.
늦었어?
늦었어.
그치? 늦었지? 지금 오늘 저마동 강릉 엄청 많이 왔거든요, 회원들. 엄청 많이 왔는데 지금 <laughs> 다들 지금 술 한 잔씩들 하고 내일 아침에 나올지 모르겠네요. 저희는
또?
히트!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야! 노냐?
쭈꾸미야?
놀아?
아니, 쭈꾸미 잡는 거야, 지금?
노냐고.
너,
누가 좋은 형님 나오면은 <laughs> 못 잡는다.
야, 씨, 에이스 역시.
아, 이거 라면 사이즈인데 라면?
야, 계속 나와.
아,
이거 제 무게 재봐야 되겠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야, 600 넘어.
이건 600 넘습니다. 600. 자,
600 넘어.
오늘 저는 여기 친구랑 동생 가르쳐 준다는 생각으로 나왔어요. 어? <laughs> 아니야? 다 그러죠 뭐.
오늘 위상을 살리셨네요.
자, 히트. 히트입니다. 어우, 사이즈 좋을 것 같아요.
5, 6? 6, 7? 야, 이거 떨치면 안 된다.
오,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사이즈 커, 사이즈 커. 사이즈 커.
맞지?
아닌 것 같은데?
뭘 아니야. 문어잖아. 아니냐?
맞아.
문어잖아.
오, 사이즈 커, 사이즈 커.
야야야.
와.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야, 이거 히트. 야야.
우와.
맞지? 두 마리 아니야?
아니야, 하나야, 하나.
야!
우와. 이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와. 야!
이거 몇 킬로짜리야?
이야, 씨.
우와. 대박 났습니다, 여러분. 와, 대박이다, 대박.
와!
으아, 형님. 우와.
내가 동장이다!
이야, 동장이다.
<laughs>
대박.
야,
우와.
이게 몇 킬로야, 이게?
이야, 축하드립니다.
저울을 갖고 왔어, 이 저울을. 자, 요걸로 있지?
응. 찍고 있어.
야, 안 돼, 안 돼. 애기 또 묻히면 안 돼. 야, 씨.
안 나와, 나 사진도 안 나와.
아! 몇 킬로야? 10킬로. 손 아파. 야, 오늘 밥 얻어먹는다.
야, 밥 얻어먹겠다.
뭐야, 사진 찍었어? 자, 또 정확히 한 200g짜리 하나 나왔네. 방생합니다. 짜자자자자. 너, 씨, 안 떨어지면 라면에 넣어본다. 몰라? 또 밑에 또 달라붙어. 잘 가. 에이스 히트! 에이스 히트! 아씨, 어두워.
한 1, 2kg? 1kg?
1kg? 뭐요?
에이, 에이, 뜰 필요한데.
역방향으로. 자, 간신히 방생.
예, 방생 아니죠?
방생, 아, 그러니까 방생 면했다고.
<laughs>
간신히 방생.
방생 면했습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해가 떴습니다. 자, 강릉. 일단 어제 많이들 드셔가지고 현재 섹터 형님만 나와 계시네요. 저기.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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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야, 야, 잠깐, 잠깐, 야, 야,
왜 그래요, 형님?
됐어, 됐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마리 있어. 야, 나 바닥 걸렸어. 됐다. 자, 화이팅. 문어 아니냐? <laughs> 바닥이야!
형 잡았어? 한 마리요, 형님, 한 마리.
친구야, 한 마리야. 사이즈는, 아, 셋이 한 마리?
두 마리요, 셋이요.
사이즈가 얼마네요? 그 살짝 보여주려고?
아우, 자꾸 문어가 막 이걸 가려.
자, 종목 바꿨습니다. 가재미 낚시로.
뭐야, 성대, 뭐지?
이면수죠, 이면수, 이면수.
성대인가? 성대.
이면수!
이면수 아니에요, 형님.
이게 성대다고?
이면수 이렇게 안 생겼어요. 내 날개가 옆에, 성대는 근데 빨간색 아니에요?
성대, 성대. 아, 세 마리입니다, 세 마리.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네 마리였는데 한 마리 떨어졌어요. 됐어. 이거 뭐, 몇 마리야?
에이.
에이스! 오, 이거 뭐야?
어우, 사이즈 뭐야?
야, 이거 도다리 아니야? 이건 도다리.
형님!
야, 이건 도다리요. 도다리는 아닌데. 와, 나 그건 광어다, 광어. 사이즈가 엄청나네.
이야, 사이즈 대박. 이야.
자, 그거 봐, 봐. 사이즈가 이게 감이 안 잡히잖아. 어때? 딱 네 얼굴 옆에다 대봐. 배를 보이게. 그렇지. 얼굴. 여기도 고기 많네. 이거 씨, 괜히 갖고 왔네. 미쳤다, 진짜.
문어 나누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오징어 잎 파는데, 이것도 이거 문어도 요 딱딱한 것만 떼내고 이거 데쳐 드시면 맛있어요. 자, 됐습니다. 자, 요 정도 꽤나 많이 나왔어. 칼 좀 갈아줘요. 칼이 <laughs> 안 들어요. 짜니까 수돗물로 해서, 자, 손톱으로 이렇게 쭉 밀어주면 됩니다. 손톱 등으로, 아예 엄지손가락으로 딱 해서, 다들 아시죠? 자, 이렇게 돌멍게, 이게 이건 소주잔으로 많이들 먹는다고 하는데, 일단 냉장고에 좀 넣어놓고 생선 손질부터 하고, 일단 이 두 개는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 일단 튀겨요. 전어 하나, 가재미는 회 뜨려고 껍데기 벗겼는데, 주둥이하고 문어 주둥이, 아가미는 데쳐요. 살짝. 이불을 덮어버렸어요. 48리터짜리. 우와!